공 하자, 공. 어쭈 그래. 이제 이쪽으로 가. 숨을 데가 세 군데야. 아니, 공은 네가 플라이해서 캐치하는 걸 내가 봤는데 분명히. 가자. 옳지.
<laughs> 야, 갖고 가면 어떡해.
가가. 공. 캐치. 너는 왜 공 잘 잡는 줄 알아, 내가. 너 모른 척 하지 마. 야. 뻥. 지가 침대 여기다 하나 더 놔달라고 위에 있던 침대를 자꾸 통통통 해가지고 놔줬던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공놀이 하다가 공을 피하는 놀이 하다가 일로 숨차나 보다. 할 거야? 할 거야? 이거 봐. 아, 일로 갔어. 엄마만 운동하네, 엄마만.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응? 자,
Roll it in her direction that she's running.
응. 가자. 뛰면서 잡아. 자. 뭐 어쩌라는 거야? 어, 엄마는 네 침대 앉을게. 네 침대야? 네 침대야? 어, 같이 앉을까? 응? 또 저기 갈까 엄마 그러면? 저기 가서 앉으면 또 올, 올 거야? 아, 여기 앉아야지. 일로 와. 일로 와. 공을 안 물어. 궁금하지? 공. <laughs> 내가 일어나려고 그러니까 또 와. 응. 엄마 아직 안 갔는데. 아이, 참네. 아, 내 침대인데. 네 거야? 네가 앉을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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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것도 노는 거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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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내가 이거 택 뛰는 거 봤어. 줄을 엄마 갖고 있으니까 쓱 일어나. 아, 됐다. 어디로 갈 거야? 이쪽으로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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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새로 샀어. 어떻게 생각해? 그리고 이것도 새로 샀어. 이것도 새로 샀어. 어떻게 생각해? 별거 아니지? 음. 이거 하트 쉐입이다. 맛있겠다. 그치? 응. 야, 어, 다 써. 너한테 기분 나쁘게. 글로 가지 말고 먹어, 먹어. 먹어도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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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집이 많으니까. 응. 안 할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clears throat> 미니. 일로 와. 치킨 레시피인데. 먹자. 일로 와. 엄마 하나 줄까? 일로 올 거지? 응. 응. 야, 여기 줄게. 일로 와봐. 엄마가? 엄마가 일로 와. 여기 줄게. 아이고, 우리 애기 일로 와라. 엄마 일어나기 전에 일로 와. 응. 일로 와. 애기야, 일로 와. 줄게. 손, 손. 야, 발이 이렇게 축축하냐? 또 발, 저기 발바닥 핥았어? 야, 먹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왔잖아. 봐봐. 여기 있잖아. 야, 여기. 아, 힘들어. 먹어. 손으로 딱 감쌌어? 여기 또 하나 있어. 야, 먹어.
지금 이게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봐. 아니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거 별거 아니야. 이거 무서운 거 아니야. 그지? 아, 무서워 이게. 이게 왜 무서워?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거 무서운 거 아니야. 응, 자. 밥맛도 떨어졌어 얘 때문에. 괜찮아 우리 애기. 음. 이런, 이런 줄, 줄 가지고 누가 뭐 아프겠어? 응? 이런 줄을 왜? 괜찮아. 자, 어디 가려고? 이제 집이 많아서 어디 가려고 그래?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할게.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별거 아니구나. 자, 안 해 이제. 그냥 먹어. 먹지를 않으니까 트레이닝이 안 돼. 어, 여기 두 개네. 두 개나 있는데. 지금 우울증 약 먹어. <laughs> 어디 도망가. 자, 어디 도망가. 저기 갔어, 저기. 너 내가 거기 가면 너 다시 올 거지, 일로. 일로 와. 응. 어디로 갈 거야, 이번에는? 어디 갈까? 이쪽으로 갈까? 엄마는 여기 있을게, 그러면. 거기야? 응. 여기다 하나 줄게, 먹어. 왜 그렇게 싫게 됐어? 이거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하나도 아직 안 먹어봤네. 응? 아직 하나도 안 먹었네. 맛을 보시고요. 알려주셔야지 내가 이거를 맛이 있는지 없는지 알죠. 이 브랜드는 딴 데서도 봤는데. 우리, 우리 미니, 아유, 뽀뽀. 우리 미니 뽀뽀. 뽀뽀. 아이고, 뽀뽀. 우리 애기 뽀뽀. 뽀뽀. 우리 애기 엄마 좀 더 가까이 갈게. 뽀뽀하러. 아유, 우리 애기 뽀뽀. 응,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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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엄마가 감기 걸려서 뽀뽀는 안 할게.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 아주 아주 간단해. 이렇게, 어? 아, 이렇게 했다가 빼는 거구나. 그러는 거래. 이렇게 했다가 딸딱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어. 그지? 어?
줄이 없거든. 그럼 또 빼줄게. 줄이 너무 커. 또 가려고? 하겠지. 일로와. 엄마가 오늘 너 병원에다가 똥 갖다 주고 오느라고. 야, 우리 여기 가자. 응, 여기 가자. 아이고, 잘했네, 우리 애기. 아이고, 잘했네. 여기다 두 개 놓게. 먹어. 먹어, 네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가 카메라 놓고 또 내려가지 말고. 응, 여기 있어. 응, 일로 와.
Oh, Winnie.
근데 집이 세 개라서 얘를 잡을 수가 없다.
Oh, Winnie.
옳지.
That's a good jump, Winnie.
응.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이놈아. 응, 잘했죠. 내가, 내가 지금 칼라를 몇 번 해봤거든.
Oh.
갑자기 내가 무서워졌어.
Oops.
Oops. 무서워졌어, 갑자기. 에휴, 엄마 무서운 사람 아닌데.
It's fine. Yesterday she was scrambling for her life and thought I was scary when I was trying to pick her up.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내가 사왔는데.
What?
일로 와. 일로 와. 음.
Hold her. Someone has to hold her. What is it?
어, 칼라.
Oh, okay. Maybe.
괜찮아. 아니, 안 해도 돼. 급하지 않아. 일로 와. 옳지. 약도 먹었는데.
No, the collar's gonna be scary, but I think you should just like start feeding her with a collar on your wrist.
있지? 내가 주는데 안 먹어. 너 해봐.
What is it?
새로 사온 치킨 트레이닝 soft 비슷비슷한 그런 거야.
Mm, delicious.
야, 이거. 목에다가 그걸 찬 소감이 어때? 기분 더러워?
Oh, it looks really weird on her. I think we need a thicker collar for her 'cause she has such a long neck.
띠꼴 칼라 더 웃겨. 털이 굉장히 막 그렇게 돼가지고 더 웃겨.
What?
지금 예뻐.
No.
지금 예뻐. 야, 너 너무 예쁘게 생겼다, 야. 아이고, 아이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엄마가 갑자기 무서운 존재가 됐어. 에잇, 이놈의 목줄 하나 때문에 엄마가 목줄이 아니라 칼라 때문에 엄마가 무서운 사람이 돼버렸어? 엄마가 야, 저기 treat을 이것만 갖고 온 줄 아냐? 내가 treat 또 줄게. 너 좋아하는 treat 줄게. 일로 와봐. 너 이거 좋아하지? 이거 좋아하는 거 알아. 야, 먹자. 고. 아이고 아이고야. 응, 먹어. 목줄에서 기분 나빠? Treat 먹기 싫어? 미니 예뻐? 미니 뽀뽀 뽀뽀. 엄마가 무서워. 이렇게 loose하게 해놓고는 좋대. 쟤는 좀 많이 loose인데. 응, 됐어. 괜찮아. 응. 너 구경하러 나왔는데. 너네 집 어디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리비아 그러면 안 되지.
She wants to go inside.
아니야 올리비아.
Olivia, she needs to become a little being used to outside before we start trying to get her on walks.
일로 와. 음, 여기야 니네 집이. 아니 네 침대가. 음.
Everything.
나오려면 빨리 나오고. 뭐야. 이 언니는 일 못해. 내가 못한다고 봐. 일을 어떻게.
I I sat like this a few days ago and we did work together.
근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어떻게 일하겠어. 이게 조금 더 넘어가야 돼. 해가 지금.
We just need an umbrella.
어. 내가 보기에는 umbrella보다는 이렇게 줄 해놓은 거 있잖아. 그거 해도 되나 몰라 여기. Umbrella base는 있으니까 사면 되는데. Umbrella 사올까? 이 base가 엄청 무거워. 마음에 들어? 너 덥니?
She's sitting on her snacks.
그러니까.
Can you bring her water, maybe? Then she'll will just sit out here for hours.
뭐라?
Minnie.
너 이따 들어올 때 다 챙겨갖고 들어와. 뭐 하나 빼놓고 들어오지 말고.
Maybe in the shade, so it's not. No, no, no.
마시고 줘. 이 shade니까 얘가 마시면 여기다 빼놔. 알지?
I can't really get up from this spot. I'm kind of cornered.
물 안 먹을 텐데 여기다 두냐? 여기다 둬. 여기 물, 물 어디 있는지 알겠어? 응? 여기 물이야. 여기 물. 응? 마셔. 여기 있어 물.
이렇게 바깥을 좋아하는데 어떻게 두 달을 집안에서 살았어? 응? 밖에 나가니까 그냥 냄새 맡느라고 킁킁킁, 응? 킁킁거리고. 아이고, 신났어. 그래도 언니가 고집을 부려가지고 데리고 나가니까 냄새 맡고 듣고 소리 듣고 킁킁킁킁. 어, 무슨 냄새가 이렇게 나? 응? 무슨 냄새가 이렇게 나? 무슨 냄새가 이렇게 나? 아휴, 냄새가 많어? 공기가 좋아? 공기가 좀 좋을 거다. 응. 아, 이뻐. 목걸이도 예뻐. 빨간색 목걸이도 예뻐. 아, 이뻐. 움직여 다니고 패리오에서도 사람 소리가 나니까 가서 누군가 쳐다보고 다시 오고. 참, 갑자기입니다. 갑자기. 지금 일주일 사이에. 지난주 금요일날 병원 갔다 왔으니까 오늘이 금요일이고 많은 걸 하고 있어요. 기특기특. 난 쳐다보지도 않아. 왜냐면 구경할 게 너무 많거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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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구경할 게 너무 많고 들을 게 많고 소리보다는 후각이 더, 더 많이 발달한 것 같아 얘는. 우와.